안녕하세요. 충팔 엘에스의 충팔입니다. 네, 어, 간밤 미 증시는 불이 났습니다. 불이 났어요. 뭐 어쨌거나 여러분들도 뭐 이쯤 하면 다 아실 겁니다. 오늘 금일장은 뭐 저희도 조금 불장 예상하고요. 어, 어제 저희가 잘 나가다가 하락 추세로 이제 마무리 지었는데, 왜냐면 그 눈치 보기였습니다. 근데 이제 미국이 엔디, 엔비디아가 팔 퍼센트 이상 오르고, 일단 그 전날 테슬라 올랐으니까 테슬라는 뭐 적게 올랐지만, 어, 나스닥이 그지 뭐 삼 퍼센트 육박하게 올랐고, 일단은 다우는 뭐 영 점 삼이 퍼센트인가 그쯤 올랐습니다. 올랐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늘 반도체 주식들이 엄청나게 날아갈 겁니다. 제 예상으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아, 감히 오 퍼센트 이상 오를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오 퍼센트 이상 오를 느낌이 드네요. 그렇다고 뭐 제가 이런 말씀 드린다 그래가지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사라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. 항상 어, 모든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니까 그렇게 뭐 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오늘 같은 날은 참 기분 좋게 추석 전이죠. 저희가 이제 그지 뭐 사 일의 연휴가 들어가다 보니까 일단 추석 전에 또 현금을 많이 빼려고 그럽니다. 그래 개인들의 매도세가 좀 있을 거예요. 그걸 알기 때문에 매도세를 더 부추기려면 주식을 올려야 되겠죠. 네, 그래서 아무쪼록 여유가 있는 분들은 굳이 뭐 추석이라고 주식을 팔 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뭐 그러니 아무쪼록 오늘은 즐거운 마음으로 회사 생활 하시면서 주식창을 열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충팔 엘에스의 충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